안녕하세요. 광주 잉글토고학원 김경숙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영어를 지도하면서 저에게 어떤 학생이 오더라도 그 학생의 영어 실력을 향상되게 하고 싶었어요. 알파 영어를 아이들에게 처음 지도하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어순에 맞춰서, 어법에 맞춰서 영어 문장을 쓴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학원 초등학교 학생들이 알파로 공부를 하면서 영어 문장을 너무 부드럽게 써내는 거예요. 심지어 그 시간을 너무너무 재밌어 했습니다. 알파 영어는 한마디로 말해서 코딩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마다 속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누구라도 알파 영어를 통하면 영어식 어순이 장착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어, 누가 가르치더라도, 즉 선생님이 가르치든 그러니까 원장 선생님이 가르치든 누가 가르치더라도 똑같은 학습 결과물이 나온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우리 학생들이 알파 영어 하나로 문법, 영작, 독해, 시험 영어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 학원에 팔월에 오 학년 남학생이 등록을 했어요. 저희 학원 오기 전에 어, 영어 까막눈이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 개월 후 올해 일월부터 알파 영어를 시작했는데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영어 단어를 읽고 쓰는 것도 버거워했던 학생이 지금은 지각동사, 투부정사, 뭐 전치사구, 그리고 접속사 that을 활용한 문장을 써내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가 짧은 기간에 이렇게 어, 균형 잡힌 영어 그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알파 영어만이 가지고 있는 교재의 어떤 특별함 때문에 그러는데요. 알파 영어 교재는 어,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계속 누적해서 반복할 수 있도록 아주 체계적으로 아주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교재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들은 단원별로 또 단계별로 어, 이렇게 연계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투부정사 배울 때는 투부정사 이해 잘하고요. 어, 그런데 또 관계대명사 배울 때 앞에서 배웠던 투부정사 잊어버리게 돼요. 결국 많이 배웠지만 남는 것은 별로 없는. 그래서 애들이 이래요. 선생님, 제가 이렇게 많이 영어 공부하고 배웠는데 기억이 나지 않아요. 선생님, 저 지금까지 뭐 한 거죠? 라고 애들이 많이 힘빠져 합니다. 알파 영어는 누가 언제 만나더라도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초등 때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빨리 알파 영어를 만나면 만날수록 일 등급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어머님들 알파 영어를 꼭 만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이브이티 영어 이연하 원장입니다. 알파를 한마디로 정의드리면 알파는 타이밍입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는 순간 더 늦기 전에 할 걸 하는 아쉬움이 사실 굉장히 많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은 알파를 사용해 오면서 느꼈던 장점 다섯 가지 정도를 요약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영어식 어순이 무엇인지 감조차 없는 친구들에게 영어를 할 수 있다는 한 줄기 희망이 보이기 시작하는 게 바로 알파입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현장에서 만나는 아이들을 보면 수동적으로 영어를 흡수하는 친구들에게 반복적인 습 훈련을 통해 영어 근육을 강화시켜서 자기 실력이 늘어나는 효과가 체감되며 영어 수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아이가 됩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입을 열지 않는 내성적인 아이들조차도 주인공, 동작, 대상을 통한 영어식 어순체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한국어 문장을 읽고 나면 영작이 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장점으로는 영어 논술의 결과물인 파이널 테스트, 응용 영작, 스토리 메이킹 등을 통한 여러 가지 결과물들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이때 학부모님 소감을 공유하면서 아이들의 학습 성장에 대한 신뢰도가 매우 두터워지게 됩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아이들 스스로의 만족도가 매우 향상이 되면서 다음 레벨을 기다리게 된다는 장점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이 영어 기간, 영어를 배웠던 기간은 굉장히 긴 거에 비해서 실력이, 쓰기 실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요. 이런 부분을 어, 메꿔줄 수 있는 아주 꼼꼼한 알파를 만나보시면 어, 즐거움이 가득한 수업이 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동다니엘 학원 원장 이영진입니다. 알파 영어를 제가 도입하게 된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 어릴 때부터 영어에, 영어 작문을 하는 기쁨을 맛보게 해야 되는데, 이 기쁨을 맛보기도 전에 문법 영어를 그냥 가르쳐 보니까 너무 이렇게 싫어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알파 영어는 쉽고 재밌고 반복되게 이렇게 함으로써 어, 문법을 하기 전에 영작의 구조가 체화되기 때문에 이 체화된 상태에서 나중에 문법적 용어를 배우더라도 자연스럽게 이걸 터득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미국 학생들이 어, 어떤 언어를 배운 다음에 나중에 학교에 가서 문법을 배우듯이 그렇게 모국어 습득 방식의 영작과 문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등 저학년 때 시작된 영작의 자신감을 통해서 나중에 말하기, 쓰기, 학교의 수행평가, 서술형평가 할 때 모든 것이 자신감 있게 나올 수 있는 어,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고 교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Alpha English Essay.